시가지로 내려가는 안드레이 언덕길엔 볼거리가 가득하다. 키예프와 우크라이나를 대표하는 다양한 풍물을 파는 노점상들이 언덕길 양쪽 인도를 줄지어 메우고 있다. 특히 우리에게 러시아 인형으로 익숙한 마트로시카 가게가 제일 먼저 눈에 띈다. 이곳에선 비싸지 않은 가격에 슬라브 민족의 목공예품, 그릇, 인형, 목각 게임기 등을 살 수 있다. 우크라이나의 다양한 생활 소품을 하나하나 구경하는 동안 왠지 그들의 삶이 더 친근하게 느껴졌다. 키예프 길거리 시장에서 흔히 보는 풍경 중 하나가 그림 가게다. 다양한 키예프의 풍경이 담긴 그림들. 그중엔 유독 성당 그림이 많아 교회가 이들에겐 생활의 중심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된다. 그런가 하면 이곳이 구소련의 도시였다는 걸 실감케 하는 물건들도 있다. 레닌의 얼굴이 새겨진 붉은 깃발. 전 주인에겐 명예의 상징이었을 다양한 종류의 훈장과 배지까지 관광 기념품이 되어 새 주인을 찾고 있다.